너무 부드러워서 이를 사용하지 않고 잇몸만으로도 먹을 수 있는 진한 양념의 소갈비찜 레시피를 아주 친절하게 알려줄게.
생각보다 엄청 쉬우니까 꼭 한번 따라해보세요.
시작! 먼저 냉장 소갈비 가운데에 칼집을 하나씩 넣어줘.
형, 칼집은 왜 넣는 건가요?
이렇게 하면 양념이 더 잘 배이거든.
근데 냉동 소갈비는 칼이 안 들어가는데요.
냉동 소갈비는 세 시간 이상 찬물에 담궈서 해동과 핏물 제거를 완료한 후 칼집을 넣어주면 된단다. 그리고 손질한 소갈비에 갈아 만든 배를 넣고 한 시간 동안 재워줄 거야.
갈아 만든 배는 왜 넣는 건가요?
고기를 좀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면서 달달한 맛도 좀 입히고 뼈에 있는 핏물도 좀 빼주려고 하는 거란다.
갈아 만든 배가 없으면요?
갈아 만든 배 없으면 물 칠백오십 밀리리터에 설탕 두 숟가락을 녹여서 부어줘. 고기를 재우는 동안 채수를 끓여줄 거야. 냄비에 물을 붓고 시원한 맛을 내줄 무, 자연스러운 단맛을 내주는 양파, 깔끔한 맛을 내주는 대파, 잡내를 잡아줄 통마늘과 생강을 넣고 물이 절반으로 줄어들 때까지 끓여줘.
채수는 꼭 만들어야 하는 건가요?
필요 없는 걸 내가 왜 알려주겠니? 이게 귀찮으면 시판용 야채 육수 사서 만들면 된단다.
형, 아까 재워둔 고기 한 시간 지났어요.
이제 고기를 건져서 냄비에 옮겨줄 거야.
근데 고기는 안 씻나요?
이 맛있는 걸 왜 씻어내니? 고기만 건져서 그대로 냄비에 옮겨준 다음 고기가 잠길 정도로 채수를 부어줘.
왜 다 안 붙는 건가요?
물이 적어야 양념이 고기에 더 잘 배인단다. 그리고 진간장, 흑설탕 팔십 그램,
팔십 그램이 어느 정도인가요?
숟가락으로 대략 여덟 숟가락 정도란다. 순후추 반 숟가락을 넣고 팔팔 끓여줘. 물이 끓기 시작하면 불을 중약불로 줄인 다음 뚜껑을 덮고 한 시간을 푹 끓여줄 거야. 한 시간 뒤 남은 채수를 모두 부어준 다음
형, 집집마다 화력이 달라서 만약 채수가 모자라면 어쩌죠?
그럼 물을 추가로 부어주면 된단다. 다시 뚜껑을 덮고 한 시간을 더 끓여줘.
형, 더 끓이면 더 부드러워지는 거 아닌가요?
그럼 고기 식감이 다 죽는단다. 그동안 갈비찜에 넣을 버섯을 손질할 거야. 새송이 버섯은 밑동을 제거하고 세로로 길쭉길쭉하게 잘라줘.
두께는 어느 정도가 적당한가요?
그건 취향의 영역이라 알아서 하면 된단다. 표고버섯도 밑동을 제거하고 사 등분으로 큼직큼직하게 잘라줄 거야.
형, 한 시간 다 됐어요.
그럼 뚜껑을 연 다음 방금 손질한 버섯과 가래떡을 넣어줘. 그리고 물엿, 미원, 춘장 한 숟가락을 넣고 잘 섞어준 다음 딱 오 분만 더 끓여줄 거야.
아니, 갈비찜에 춘장이 들어간다고?
춘장에는 카라멜 색소와 엠에스지 그리고 밀가루가 들어가 있어서 맛과 색감 그리고 점도까지 갈비찜에 필요한 모든 부분을 충족시켜준단다. 그리고 춘장은 집 앞 마트에서 천 원대에 구매할 수 있고 얼지도 않아서 이렇게 냉동 보관하면 계속 쓸 수 있으니 하나 사는 게 좋을 거야. 마지막으로 참기름 한 바퀴 싹 둘러주고 참깨 살짝 뿌려주면 완전 부드러운 소갈비찜 끝!
형, 얼마나 부드러운지 한번 보여주세요.
뼈가 이렇게 쏙쏙 빠지는 건 물론이고 고기도 잡고 뜯으면 이렇게 쉽게 뜯어진단다. 뚝딱! 친절한 뚝딱이형 채널에 올라오는 레시피들은 내 책에 나오는 검증된 레시피를 우선적으로 올릴 예정이란다. 일 분 요리 뚝딱이형 레시피북을 가지고 따라한다면 더욱 편하게 따라할 수 있을 거야.